종신보험을 판매 중지시켜야 되는 아주 강력한 이유가 있습니다. 이미 호주에서는 20년 이상 전에 종신보험을 판매 중지시켰습니다. 왜냐하면 현명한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절대로 종신보험을 가입하지 않습니다. 왜 죽을 때까지 100세까지 120세까지 보장받아야 되나요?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렇게 보장받으면 좋습니다만은 공짜라면 좋겠죠. 근데 세상에서 가장 비싼 보험료 중에 하나인 종신보험료를 낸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종신보험을 통해서 가입을 유도하는 사람들은요, 절대 꽝이 없다는 말을 하면서 엄청나게 비싼 종신보험을 가지고서 보험회사하고 보험 판매인들이 수수료로 그 다음에 각종 사업비로 배를 불리는 형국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종신보험 가입했던 중서민이나 저소득층은요, 이래저래 또 돈을 뜯기게 됩니다. 그러니까 종신보험, 사망보장은 필요합니다만 종신보험은 필요하지 않습니다. 정기보험을 통해서 가령 30세 부부가 65세 만기 정기보험을 가입한다. 20년 답이다. 1억 원 보장받을 때요, 부부가 합산해봤자 33,000원 밖에 안 들어갑니다. 10억 원씩 보장, 20억 원을 받아도 33만 원밖에 안 됩니다. 하지만 종신보험 가입한다면 거의 20배 가까이 더 많은 돈을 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가입자, 소비자를 위해서, 국민을 위해서 종신보험은 폐지하고 그 다음에 판매 중지시켜야 되겠습니다.